현대 죄악이 넘쳐나면서 여러 유혹이 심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이 주신 선물이 교회의 카톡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카톡이나 다른 어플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들이 있을까요? 뭐든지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습니다. 이 칼도 마찬, 칼도 마찬가지인데 칼도 가정주부가 가지면은 이게, 이게 요리하는 데 사용되는데 이게 강도에게 손에 들려지면 이것이 살인무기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카톡이든 뭐든 간에 이게 선용하면은 좋은 것이 되지만은 악용하면은 악한 게 될 수 있는데 뭐든지 좋은 것을 담아내면은 좋은 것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안 좋은 것을 담아내면은 안 좋은 것이 되는데, 그러니까 카톡이든 뭐든 간에 누구 손을 거치느냐, 그 정말 공동의 선을 위해서 쓰여지는 게 확실하냐, 그러면은 주님께 영광이 될 수 있고, 그걸 그룹끼리 모이는데 모여서 이것이 이제 이기적인 목적이라든가 주님 영광을 떠나서 뭔가 어떤 단체를 구성해서 어떤 자기 육신적인 목적을 도모하는 것이 되면 그게 악한 게 될 수 있는 겁니다. 뭐든지 마찬가지인 거예요. 밧줄도 마찬가지인데 밧줄도 물건 매는 데는 필요한데 그걸 목 매면 합당하지 않잖아요. 그게. 그러니까 누구 손에 들어가 있느냐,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카톡도 정말 이 기도하는 가운데서 정말 좋게 사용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가 하면은 또 그것이 또 이기적인 목적으로 해서 자기 욕심적인 목적으로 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또 교회를 대적하는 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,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본인 스스로가 이걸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그걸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카톡이든 다른 어플이든 간에 그것이 정말 선용될 수 있도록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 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이 하라는 말씀대로 하나님 영광이 되도록 그걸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